오늘은 H 모드 가디건이랑, 코어드 베이지 팬츠 입었고요. 신발은, 아디다스, 핑크로 맞췄습니다. 핑크와 베이지로 맞추고, 가방은 블랙, 아니, 브라운 스웨이드로. 가볼게요. 집에 와서 씻었고요. 겨울용 선크림 달바 샀는데, 요거, 이런 공병이 있어가지고, 쿠션 공병에다가 담아서 가려고요. 회사에서 오후에 한 번씩 덧바르려면은, 짜서 바르는 것보다 쿠션에 있으면 편할 것 같아서, 공병 한번 사봤어요. 여기에 해볼게요. 이 공병은 그냥 이런 플라스틱에 여기 열면 거울 있고요. 요런 퍼프, 엄청 오랜만에 보는 파란색 퍼프가 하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열면 이렇게 빈 스펀지가 있어서. 이걸 뺀 다음에 손 닦았습니다. 이걸 뺀 다음에 알코올 수압으로 한번 닦아줄게요. 저는 핸드폰을 매일 이걸로 닦아서 집에 알코올 수압이 엄청 많답니다. 당뇨가 있는 게 아니고요. 부러웠거든요. 오손이 왜 이렇게 떨려? 그냥 선크림 하나 다 버리는 거 아니야? 에? 튀어나오는데? 오늘 베이지색 셔츠에다가 베이지색 셔츠인 스커트 입고 클락스 신었습니다. 그리고 가방도 브라운. 갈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지옥철에서 클럽스 엄청나게 밟혔어요. 에헤이. 금요일입니다. 이렇게 피치 색깔 블라우스에 베이지 바지. 신발은 아디다스. 전체적으로 베이지랑 피치에 톤을 맞췄고요. 안녕. 머리는 덜 말랐어요. 디카페인 아라입니다. 태어난... 태어난... 지 환경에 눈치 이 있고 자존감이 약하고 불이 막고 불안정함을잘 느낀다. 환경에 영향받기. <laughs> 여기 서울역 12번 출구인데 이쪽으로 나오면은 여기 이렇게 버스, 셔틀버스 있어요. 이거 타고 갈게요. 세요 Flott telt. It's not done